안녕하세요. 나 많이는 못 먹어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침부터 여태까지 지금 세 시 반 다 돼가거든요. <laughs> 밥맛이 없어갖고 음, 한 끼도 안 먹었다가 갑자기 막 배가 고파요. 근데 밥 차려 먹자니 귀찮고 그래서 제가 제일 잘 먹는 거 요거트 한 그릇도 말아 먹으려고요. 먼저 요거트를 오늘 좀 많이 먹을게요. 배고파요. 갑자기. 음. 요거트 넣어주고요. 뮤즐리 제가 좋아하는 뮤즐리도 좀 넣어주고요. 그다음에 견과류도 좀 넣어줄게요. 음, 견과류도 좀 넣어주고, 음. 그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트리플베리 넉넉하게 넣어줄게요. 음. 와, 왕건이도 하나 있다. <laughs> 트리플베리도 하나 넣어주고, 그다음에 이게 단맛이 없어요, 요거트가. 음, 지금 당이 충전이 필요해요, 저는. 그래서 음, 사과잼 좀 추가해서 꼭 담가, 남은 건 잠가주고 음, 먹을게요. <laughs> 제 오늘 한 끼입니다. 한 끼도 아니지? 두 끼죠. 잘하면 세 끼도 될 수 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나 많이는 못 먹어요입니다. 음, 아까 요거트 준비해 놓은 거에다가 요즘에 한참 수박이 이제 먹을 때이잖아요. 그래갖고 이제 엄마가 나눔을 해줘갖고, 아이고 이거 딸 힘도 없네. <laughs> 수박을 갈아 먹을 거 그냥 먹을 거 이제 썰어가지고 담아놨거든요. 음, 수박도 몇 조각 같이 곁들여서 먹을게요. 음, 저 사짜를 싫어하니까 우선 옆에다 냅두고, 음. 잘 먹겠습니다. 오늘 제가 좀 컨디션이 아침부터 안 좋아가지고, 음, 최피디님 커피도 못 타주고 아침에 출근하는데, 음, 그냥 계속 누워있었거든요. 밥도 안 먹고 그러다가 이제 좀 몸이 좀 나아지려고 하니까 막 배가 고픈 거야. 그래서 막 뭐라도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밥은 먹기 싫고 이럴 땐 남이 해준 음식 먹는 게 최고로 좋은데 <laughs> 그래서 그냥 요거 간단하게 요거트 한 사발 말아서, 음, 수박 엄마가 이제 나눠준 게 있어서 수박이랑 같이 곁들여서 간단하게 한 끼 때우려고요. 음, 맛있겠죠? 음, 베리 넣으면 색깔이 이렇게 예쁘게 변해요. 음, 맛있다.
수박 웬만하면 씨까지 먹어주라는데 먹어볼까요? 음, 음, 꿀이야. 너무 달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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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진짜 달아요. 음.
병으로 된 딸기, 뭐 잼, 딸기잼이나 무슨 잼이나, 음, 사다 보면 다 끝까지 안 먹어갖고 나중에 곰팡이가 앉아갖고 버리더라고, 저는. 음, 꼭 다 안 먹어갖고 병, 병에, 딸기잼 병에 곰팡이가 앉아갖고 버리는 경우가 많아서 튜브로 된 거 내가 어디다 치웠어 또. <laughs> 안 보여. 음, 그걸 좋아하거든요. 그거는 끝까지 다 먹을 수 있어가지고, 음, 그냥 원하는 만큼 짜서 먹고 다시 막에 다 따갖고 놔두면 되니까, 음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음. 옆에 요거트 보이시죠? 맨날 그릭 요거트만 먹다가 그냥 이거 플레인 요거트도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. 음. 그릭보다 양도 많고 훨씬 저렴하고 당도 없고 이거, 음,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일 점 팔 리터인데 맞나? 음. 이게 홈플러스나 이마트나 다 육천팔백구십 원이던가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. 하나 사면 오래 먹거든. 다리를 오므리고 앉아야 되는데 다리가 안 좋아서 쫙, 쫙 벌려가 돼가지고 <laughs> 음, 다리 쫙 벌리고 앉아 있어가지고.
음. 요거트나 우유에다가 시리얼 넣어 먹는 것도 좋아하는데 시리얼은 금방 눅눅해지잖아요. 근데 무즐, 무즐리는 음, 바삭하면 오래가. 음. 그래서 제가 무즐리를 즐겨 먹어요. 그래서 오늘 말투 이상하죠? <laughs> 좀 안 좋아 컨디션이 아직까지. 뒤에 영상이 더 있는데요. 그냥 여기까지만 음, 올리고 편집할게요. 재미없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.